근데 뭐야?
아니 근데 이쁘지 않아?
근데 왜 이쁘지?
이뻐.
뭔가 예쁘다?
얘들아 가능이라 치지 마. <laughs> 가능 이러고 있어.
가능?
야 예쁜데? 야 근데
하나 더 왔다. 근데 이쁜데?
오니짱.
아!
근데 이쁘지 않아?
이쁜데 역해. 아 근데 뭔가 이쁘거든?
응.
그 보면은 도현님 진짜 이쁘게 생겨서 나는 메이 볼 때 나는 역캠인 줄 알았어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
아니 웬만한 역캠보다 이뻐. 아니 머리카락이 너무 여성스럽게
<laughs> 그러니까 약간 그 여성 호르몬 좀 많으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. 나보다 여성, 솔직히 우리보다 여성스럽긴 해 내가 봤을 때는.
인정.
후방주의 도현이 근황입니다. 복귀했나 보네. 귀멸의 칼날 요새 많이 오나? 또 귀멸의 칼날 코스프레 했냐? <laughs> 살 좀 찐 것 같다 도현이. 역겹다.
그럼 이제
고맙습니다.
누가 그랬어?
화장한 거 봐. 말 못하게 대나무 입속에 그냥 이거 물리고 닥치고 있으라고 하고 싶잖아. 말하지 마! 이러면서 다 물고 닥치고 있어. 저 가능하냐고요? <laughs> 뭘 그런 거 좋아해요. 미친 새끼 아니야.
와 뭐야. 아니 근데 도현이가 옛날에 메이 코스프레 했을 때는 좀 예뻤는데 이번에 좀 역겨운데? 살이 쪘다? 아 그래? 살이 쪘어요? 쉬는 동안 편안했나 보네. 살도 찌고. 아니 뭐 쉬는 동안 귀칼 봤어? 아니 애가 갑자기 왜 저렇게 변한 거야. <laughs> 아니 채팅창 가능 뭐냐 너네들? 아니 진짜 토 나와.
일어나 영상 감사합니다.
오니짱.
아니 복귀하고. 아 근데 메이가 더 이쁘다. 도즈코도 괜찮은데 도메이가 더 이쁘다. 도메이가 더 잘 어울린다. 어? 이가발이 보여놨다. 아 이쁘다.
개웃겨. 나는 이 같은 날에 네즈코를 하신 분이 있다고? 했더니 그 도현님이셨을 줄이야. 졌다. 완전히 졌다. 져버렸다.
뭐 하는 거야? 뭐야? 코스프레 했어. 근데 왜 네즈코를 코스프레 했어? 도즈코 뭐야? 잠깐만요. 이것도 도즈코 영상이거든요? 아니, 그러니까 도즈코가 진짜 거지 같은데 묘하게 예뻐.
하자마자
그래서 진짜 거지 같은데 또 묘하게 예쁘기는 또 예뻐서.
아, 근데 메이가 더 이뻐.
아니, 좀 예쁘잖아.
아, 근데 메이가 더 이쁘다.
왜 이렇게 여장이 잘 어울려? 난 솔직히 그 메이 코스프레 했던 것도 봤거든요?
도즈코도 괜찮은데 도메이가 더 이쁘다.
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아, 메이 코스프레 진짜 너무 잘 어울려.
도메이가 더 잘 어울린다.
아, 씨발 LG 보고 힘내야겠다. 휴, 내일 더 오른다는데 돈 더 벌겠다. 아, 스트레스. 아, 행복해. 아, 스트레스.
저거 하는 동안 방송 카슴.
여러분도 그런 상상하지 않아요? 나중에 VR 나오면 진짜 이거 현실 세계에서 안 살겠구나. 50년 뒤에 태어났으면 말했잖아.
제가 말했죠. 가상현실.
닌겔 꽂는 거 마냥 꽂고.
그치.
나 그냥
캡슐 같은데 들어가가지고 가상현실 세계 나온다고.
나 저기 살 건데?
거기 들어가서 살 거예요.
나도.
이제 거기서 방송하고.
나도.
지금 나도라도 하는 당신들. 그거는 당신들이 씹진다 히키코모리이기 때문입니다. 저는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단 한 번도. 지금 사는 거에 너무 만족합니다.
어쩌다 이렇게 됐지?
근데 운동한다더니 어깨 조금 넓어진 듯. 아닌 듯.
여기 사람 있습니다. 나금도현이라는 사람이 여기 있다고요.
씨, 깜짝이야. 존나 깜짝 놀랐네. 한 줄, 두 줄, 세 줄 이렇게 있잖아. 나는 어떤 그래프냐면은 체중은 정상 라인에 있어. 골격근량이 어디 있었냐면은 나 여기 있더라고. 이만큼 올라와 있더라고. 체지방량은 또 이렇게 가 있더라고. 또. 그래서 그 표에 보면은 마른 비만에 해당됩니다. 지방 덩어리였지. 그러니까 만약에 괴물이 와서 나를 딱 사냥을 해서 딱 썰었는데 비계 덩어리만 있는 거지. 이 새끼 뭐야, 존나 몸은 건강한 것 같은데 딱 보면은 근육이 하나도 없고 지방만 있는 거지. 그래서 와, 이거 쫙 짜면 기름 나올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. 딱 PT 선생님 딱 보시고 어머 뭐 하세요? 이러는 거야. 저 운동하고 있죠? 이러니까 아니 직업 뭐냐고 막 이러면 나는 지금 게임한다 했지. 그랬더니 존나 딱한 눈빛으로 날 쳐다보시더라고. 어? 아닙니다. 저 게임 즐기는 게 아닙니다. 막 이러면서 해명을 했어. 뭐 유튜브 한다고. 어? 유튜브랑 응? 트위치 생방송 한다. 그래서 막 갑자기 또 몇 명 보냐. 그러면 아, 또 여기서 시청자를 이러면서 <laughs> 여기서 한번 살짝 PTSD 오고 아, 안 볼 땐 많이 안 보고 볼 땐 많이 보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또 더 측은해진 느낌 알지? 측은에 한 꺼풀 더 얹은 측은. 말은 안 했어요. 말은 안 하고 유튜브도 구독자 몇 명이냐? 아니 뭐 그냥 어느 정도 있어요. 거기에 또 측은에 측은을 얹었는데 거기에 유튜브 그 안타까움 또 얹어가지고 이 인간 언저리를 보는 듯한 눈빛으로 나를, 그리고 내 몸을 한번 싹 훑으실 때마다 자괴감이 막 막 이러면서 어깨도 그 헬스장 옷 입으면 또 딱 붙어. 존나 좁아. 선생님 어깨는 나보다 더 뒤에 있는데도 넓어. 선생님 뒤에 서지 말아달라고. 거울 보고 있는데 선생님 제 뒤에 평행으로 쓰지 말고 사선으로 쓰라고. PT를 받는데 솔직히 나는 좀 간지나는 거 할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나 폼 이런 거 있죠. 폼 롤러 등에다가 등을 펴줍시다 하면서 이렇게 이런 거 안 해요 저. 네. 이런 거 하면 안 된답니다. 허리도 안 좋고 이런 거 하면 안 되고 지방 덩어리를 빼야 된다고 남들 막 수건 두르고 막 보충제 막 마시면서 막 이러면서 막 데드리프트 이러면서 막 하는데 나는 그 옆에서 요가 매트 깔고 폼 롤러 등에다 얹은 다음에 아파요 <laughs> 이러고 있는 상태다 이 말이지. 여긴 사람 없겠지? 아 진짜 제발. 아 나 죽는 상상했어 지금. 아 진짜 한번 봐줘, 한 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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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, 진짜 형, 한 번 봐줘. 아 진짜 미안해. 진짜 한 번 봐줘, 진짜 한 번 봐줘. 아 진짜 한 번 봐줘. 내가 엎드릴게. 진짜 한 번 봐줘. 아 진짜 한 번 봐줘. 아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한 번 봐주세요. 아 진짜 한 번 봐주세요. 진짜 제발 한 번 봐주세요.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아 진짜 하지 마세요. 아 진짜 하지 마세요. 아 저 출혈 잡아야 돼요. 아 진짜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진짜 제발요 형님. 아 진짜 형님 진짜 잘못했습니다. 형님 진짜 잘못했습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이거 총도 버릴게요. 총도 버릴게요. 이거 총도 버릴게요. 진짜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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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죄송해요. 달라고?
아니 이게 진짜 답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아 진짜 죄송해요. 아 진짜 죄송해요. 아 진짜 한 번만요. 아 진짜 이거 갈게요. 아니 가도 될까요?
But it's too late now.
어서 일어나요, 정구라기 씨.
아 무슨 맥주 한 병에 사람이 이래.